안녕하세요. 해커스 원가관리회계 강경태 회계사입니다. 매년 응시생이 점점 늘고 있는 회계사 시험. 자, 본격적인 회계사 공부 전 시험 제도에 대해서 궁금하다면 오늘 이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회계사에 대한 전반적인 정보와 시험 접수 방법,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에 개편되는 사항을 포함하여 응시 자격, 일, 이 차 시험별 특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자, 먼저 회계사는 어떤 일을 하는지에 대해 아주 짧게 짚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사는 경제적 전문직의 한 종류로서 개인, 회사에 대한 회계, 세무, 재무, 자문 등 직무를 수행하는 직업입니다. 자, 주로 대기업, 중소기업 등 기업을 상대로 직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자, 회계사 시험에 합격하면 대부분 빅포 대형 회계법인 및 중소회계법인에 입사하게 됩니다. 그 밖에 금융권 혹은 일반 기업으로 취업하는 경우도 있으나 이러한 경우는 드문 케이스입니다. 자, 일반 기업으로 갈 경우에는 보통 회계법인에서 일정 경력을 쌓은 후에 경력직으로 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렇게 짧게 회계사라는 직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시험에 대한 정보도 빠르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회계사 시험은 금융위원회에서 시행해서 금융감독원에서 문제를 출제하여 실시하게 됩니다. 회계사 시험은 시험 접수 전에 꼭 확인해야 하는 사항이 두 가지가 있죠. 자, 첫 번째로 공인 영어 시험 성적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학점 이수 관련된 사항입니다. 시험 원서 접수 전에 응시 자격에 맞는 시험 서류 제출을 해주셔야 원서 접수가 됩니다. 자, 참고로 공인 영어 점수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공인 영어는 화면에 나와 있듯이 토플, 텝스, 토익, 지텔프, 플렉스 등 여러 가지 인정해주는 시험이 많습니다. 자, 최근에는 많은 수험생들이 자, 지텔프를 가장 선호하는 것 같아요. 자, 그 이유가 지텔프 시험은 시험이 좀 상대적으로 쉽고 그리고 시험 시간이 짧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참조하셔서 원하는 점수를 획득하시기 바랍니다. 학점은 이십오 년 기준 변경된 사항이 있기 때문에 뒷부분에서 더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사 시험을 응시하기 위해서는 자, 일 차 시험과 이 차 시험 각각 따로 응시 접수를 해 주셔야 하는데요. 자, 응시료는 일, 이 차 각각 오만 원씩 총 십만 원의 응시료가 필요합니다. 참고로 다른 시험보다 비싸요. 자, 회계사 시험장에 필수로 가져가야 할 준비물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째, 신분 확인에 필요한 신분증. 자, 둘째, 공인회계사 시험 홈페이지에서 출력한 응시표. 셋째, 사인펜과 연필을 제외한 검정색, 청색 필기구. 넷째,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자, 계산기는 단순 계산 기능만 되는 소형 계산기가 필요합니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필요한 게 있는데요. 자, 시험장은 시계가 보통 비치되어 있는 경우가 많지만 이게 불량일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개인 시계를 지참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자, 그리고 회계사 시험은 긴 시험이기 때문에 도시락과 음료는 개별 지참하셔서 시험장 내에서 식사하시기 바랍니다. 자, 회계사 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십오 년 개편되는 사항에 대해서 가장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일단 시험 응시에 필요한 사전 학점 이수 제도부터 변경사항이 있어요. 원래는 화면에 나와 있듯이 회계학 십이 학점, 경영학 구 학점, 경제학 삼 학점을 이수하면 됐지만 자, 여기에 한 과목이 더 추가되어 아이티 삼 학점이 필요해졌습니다. 자, 이 점 참조하시기 바라고요. 네, 학점 인정 과목이 궁금하시다면 금융감독원 사이트에서 학점 인정 과목 검색을 통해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회계사 준비생이라면 반길만한 변경사항도 있는데요. 자, 일, 이 차 시험 과목별 출제 범위 사전 예고제가 신설되었습니다. 자, 수험생의 예측 가능성 제고를 위해 일, 이 차 모두 과목별로 출제 범위를 사전에 안내하는 제도로 현재 이천이십오 년 시험도 사전 예고 공고되었기 때문에 필요하시다면 금융위원회 사이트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정보를 듣고 싶었던 회계사 일, 이 차 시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회계사 시험은 일 차를 합격하고 이 차 시험까지 합격해야지만이 최종 합격이 되는 시험인데요. 자, 우선 일 차 시험부터 설명드리면 일 차 시험은 오지선다형 객관식 시험 문제로서 상대평가로 평가가 되는 시험입니다. 자, 총 삼 교시로 시험이 실시되며, 자, 화면에 나와 있듯이 일 교시에는 경영학과 경제원론, 자, 각각 삼십이 문제, 배점은 각각 팔십 점으로 총 백 분 실시되고, 이 교시에는 기업법과 세법개론 각각 사십 문제, 배점은 백 점으로 총 백이십 분으로 진행되며, 삼 교시엔 회계학 오십 문제, 배점은 백오십 점이고 시험 시간은 구십 분입니다. 자, 회계사 시험은 일 차부터 합격자 결정이 조금 까다로운데요. 과목별 백 점 만점 기준 사십 점 이상이고, 자, 여기서 한 가지 용어를 좀 미리 알려드리면 과목별 백 점 만점 사십 점 미만을 우리가 꽈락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꽈락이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꽈락이 아니면서 전과목 평균 육십 점 이상인 사람들 중에서 선발 예정 인원만큼 뽑는데요. 자, 고득점자 순으로 선발 예정 인원만큼 합격자를 결정합니다. 참고로 이천이십사 년 선발 예정 인원은 이천육백 명이었습니다. 자, 간단히 말해서 꽈락이 아니면서 평균 육십 점 이상자 중에서 선발 예정 인원수 안에 들어야지만이 합격이 될 수 있는 시험이라는 것이죠. 자, 이 차 시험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 차 시험은 일 차 시험 합격자에 한해서 응시 자격이 주어지며, 자, 이 차 시험은 일 차 시험 합격한 연도와 다음 해까지 총 이 회에 걸쳐서 응시 자격이 주어집니다. 이 차 시험은 또 전부 주관식 문제로 출제가 되고, 자, 절대평가로 평가가 되는 시험입니다. 총 이틀에 걸쳐서 시험이 실시되고, 자, 화면에 나와 있는 바와 같이 일, 이 차에는 세법 재무관리 회계감사 시험을 치르게 됩니다. 과목마다 모두 두 시간에 걸쳐서 이루어지고 과목별 배점은 각각 백 점씩이고, 자, 문항수는 과목별로 대부분 여섯 문항에서 여덟 문항 출제가 됩니다. 자, 이 일차는 원래는 원가관리회계와 재무회계로 실시가 됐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부터서는 재무회계 과목이 재무회계 원과 이로 나뉘어져서, 자, 이제는 원가관리회계와 재무회계 일, 재무회계 이로 실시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원가관리회계와 재무회계 일은 자, 총 백이십 분에 걸쳐서 백 점 만점의 시험이 되겠고요. 재무회계 이는 육십 분에 걸쳐서 오십 점 만점의 시험이 됩니다. 자, 이렇게 말씀드린 것처럼 일, 이 차를 한 번에 합격했다면, 자, 화면에 보다시피 동차 합격생이고, 자, 일 차만 붙고 이 차만 다음에 합격했다면 화면에 보다시피 유예 합격생이 되는 거겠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회계사 시험에 대해 정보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회계사 시험 공부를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정말 많으실 텐데 이 영상 보시고 시험 공부 시작 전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